죽염이라고 하는 소금이 있습니다. 죽염. 이 죽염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영어로는 bamboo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영어로는 대나무를 bamboo라고 그러고 salt라고 그럽니다. 이게. 그러면은 bamboo salt라고 그러면 그 자체를 직역한 겁니다. 이 우리 말이나 한자를 영어로 할 적에 직역을 하면은 안 돼. 직역을 하면은 그 의미가 아주 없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bamboo salt 하면 말이 안 되니까 이것을 뭐라고 해야 되냐면 potassium, potassium입니다. 그런데 그 salt란 말이 소금입니다. 원래는 소금, 곰. 그 산스크리트로 쓰려면 쇼시 곰, 쇼시곰입니다. 그러면 왜 우리가 소곰이라고 왜 쓰느냐 모르잖아. 근데 이게 산스크리트로 다 이걸 해석을 해야 됩니다. 산스크리트 쇼곰이란 말은 이것이 우리가 불을 연소한다 할 때 이 소자입니다. 태울 소자입니다. 이게 쇼 곰이란 말은 뭐냐면은 모였다는 뜻입니다. 이게 그래서 이게 collect입니다. Collect 모였다는 뜻이요. 이게 그 다음에 collect라는 말도 있고 join together 모여서 이제 같이 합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.